곤드래 딱죽이는 내가 뜯어줄 거니 참나물 참도들 치는 자네가 뜯게.
한치 뒷산에 곤드래 딱죽이 힘에 맘만 같다면 올 같은 흉년에도 봄 살아나지.
좋다. 물 한 동이를 여다가 놓고서 물그림 잘 보니 촌살림 살기는 정말 원통하구나.
좋아요. 정선같이 살기 좋은 곳 놀러 한번 오세요.
쇼. 다.
검은 산 물밑이라도 해당화가 핍니다.
날가라더라 날가라더라 날가라고 하더라. 와사비 나물 못 씻는다고 날가라고 하더라.
동지섣달 문풍지도 일일이 소리를 내는데 여기 오신 여러분들 아라리 한마디 합시다.
쉬고 준비하시고요. 같이 하세요.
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 고개로 나를 넘겨주게.
감사합니다.